이온화. 요거 모르면 내 시험 못 본다. 자, 이온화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아까 선생님 뭐 얘기했었냐면 요거 쉬운 거 NaCl 했던 거잖아, 그치? 한번 해보자. 자, 얘네들을 이온을 만들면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온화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 NaCl이라고 하는 것을 이온을 만들어야 되는데 모든 이온 결합 물질은 양이온과 음이온의 합작품이야. 그러면 앞에 나트륨이 양이온이라는 거 우리 알지? 그러니까 이 뒤에 거는 당연히 음이온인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그냥 Na 플러스 플러스 Cl의 마이너스. 자, 조심할 건 아까 전에 선생님이 Cl 그러면 요거 염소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온이 되잖아? 그러면 요건 염화이온이라고 읽어. 그러면 뭐 아까 여기 한번 해볼까? 자, 요거 산소. 이거 산소라 그랬지? 산소야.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산소 이온이 되잖아? 그럼 내가 지금 말을 잘못했어. 뭐라고? 산소 이온이라 그랬지? 근데 아니야. 산화 이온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이렇게 비금속 같은 경우엔 무슨 무슨 소라고 붙거든요. 금속이 아닌 경우엔 무슨 무슨 소, 산소, 수소, 뭐 염소 이런 식으로 소가 붙는데 그거를 화자로 바꿔줘야 돼. 화자. 그럼 염화이온, 산화이온, 수산화이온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음이온 같은 경우에는 무슨 무슨 화라는 이야기가 붙어. 또는 무슨 무슨 산이라는 이야기가 붙어요. 자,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읽어봐. 나트륨 이온. 어? 얘 나트륨이었는데요. 그래, 금속은 그냥 읽어주면 돼. 나트륨 이온. 나트륨은 나트륨 이온. 알루미늄은 알루미늄 이온. 이런 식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요거 말고 다른 거. 뭐 C, A, C, L, 2. 자, 요거 좀 어려워 보여. 자, 어려울 게 없어요. 자, 똑같이 이온화를 시키는데 얘는 니네가 몇 가 플러스지? 요거 모를 수도 있어. 근데 뒤에 거 알잖아. 자, Cl 마이너스 이거 너무 많이 했던 거야. 마이너스인데 염소가 몇 개 있다는 얘기니? 그래, 두 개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이너스 1가가 두 개니까 얘는 당연히 한 개가 두 개의 마이너스를 충족시켜야 되죠. 그러니까 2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간단한 거야. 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자, C, A의 2 플러스 플러스 CL의 마이너스가 몇 개? 두 개. 요렇게 쓰는 거야. 이해가 가요? 그러면 아까 전에 우리 원자단 이온도 했었지, 그치? 원자단 이온 좀 어렵지만 한번 해봐. 자, 이렇게 SO4에 자, 요렇게 CuSO4. 요거는 황산구리라고 하는 건데, 자, 구리 같은 경우는 금속이야. 금속이니까 얘 2 플러스야. 외워야 돼. 외워. 어쩔 수 없어. 자, 그러면 얘는 SO4. 자, 요거 오해하지 말라 그랬어. 자, 얘가 하나의 원소야. 하나의 양이온이야. 그럼 얘도 하나의 음이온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니까 SO가 4개 있는 게 아니고 SO4라고 하는 놈이 1개 있는 거야. 요렇게. 가로를 쳐서 이해를 하면 좀 더 쉬워. 자, 그러면 SO4 한 개의 음이온은 Cu 2가 플러스 구리 이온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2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왜? 합하면 0 돼야 되잖아. 그치? 중성이 돼야 되니까. 자, 요것도 그대로 써주면 이런 식으로 가서 Cu에 2가 플러스 SO4에 2가 마이너스 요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하나만 더 해보면, 자, NH4Cl. 자, 책에 다 있는 거야. 자, NH4Cl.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다. 음이온만 원자단 이온이 있는 게 아니야. 왜? 여기 보니까 우리가 자주 보던 음이온 있지? Cl, 염화이온. 그럼 염화이온은 마이너스고요. 나머지 NH4라고 하는 이 한 덩어리가 뭐가 되는 거야? 그래, 양이온이야, 양이온. 원자단의 양이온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플러스 이렇게 써줄 수 있어. NH가 4개 있는 게 아니랬어. 자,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가로쳐서 한 개 다 표시해 줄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써주면 어떻게 되겠어? NH4에 플러스, 자, Cl에 마이너스 요렇게 쓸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야. 자, 조금 어려운데 우리 고1 수준에서 뭐 여기까지 해주면 진짜 최고야, 최고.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자, C, A에 OH2. 자, 이렇게 됐어. 와, 이거 어렵다, 어렵다. 근데 칼슘, 요것도 외워야 되거든? 자, 칼슘은 2가 플러스다. 2가 플러스. 그러면 OH, 그 수산화 이온이라고 불러요. 수산화 이온이 몇 개 있는 거야? 가로가 왜 쳐져 있겠어? 이게 한 덩어리란 얘기지, 그지? 그래서 OH라고 하는 수산화 이온이 이렇게 가로치고 두 개 있어요 라는 표현이야. 그럼 OH 수산화 이온은 마이너스 1가가 되겠죠. 왜? 얘가 2가 플러스니까 얘가 두 개인데 2 마이너스가 되면 합이 0이잖아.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 1가라고 하면 1은 2 해가지고 요 두 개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얘를 뭐라고 쓸 수 있어? CA의 2 플러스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온화에서 너희들이 꼭 기억해주고 계산해야 돼. 더하기 빼기야, 더하기 빼기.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양이온의 차수와, 응? 그리고 음이온의 차수가 같아야 돼. 왜? 그래야만 합하면 뭐가 돼? 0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 차수라고 하는 건 요걸 얘기하는 거야. 요거, 요거. 근데 요게 여기 원자 하나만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고요. 이온 하나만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고 얘 전체, 얘 전체. 봐봐. 하나, 하나. 맞지? 얘 전체, 얘 전체. 두 개, 2, 1은 2. 두 개. 자, 얘 전체, 얘 전체. 맞죠? 자, 여기도, 여기도, 자, 여기도, 여기도잖아. 그치? 2, 1은 2, 2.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온화를 전부 다 시킬 줄 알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어떤 문제로 나올 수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B에 Cl2, 자, 요런 물질이 있어. 어? B가 뭐야? 나도 몰라. 그냥 B라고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온화 시켰을 때 B가 몇 가 양이온이냐? 요거를 물어보고 있어. 그러면 할 수 있지. 왜? Cl은 마이너스야. 염소는 마이너스 1가라고. 그지? 근데 몇 개 있는 거? 두 개. 얘가 두 개야. 2, 1은 2네. 아, B는 몇 가 이온이야? 2가 이온이야. 요렇게 2 플러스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가지고 요런 문제를 주고 나서 너희들한테 물어볼 수가 있어. 자, 뭐 1번, 2번, 3번 쭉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1가짜리, 3가짜리, 뭐 2가짜리 섞어라. 그런 다음에 뭐 B가 될 수 있는 이온을 모두 고르시오. 아, 이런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치? 그래. 그래서 이온화까지 알게 되면 이런 문제도 우리가 풀 수 있고요. 자, 요거 넘어가고. 자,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이제 전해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너희들 그 시험 문제 100% 나오는 탐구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진짜 진짜 끝낼 거야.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자, 뭐냐면 얘들 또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거름종이야. 거름종이. 자, 탐구야, 탐구. 이건 진짜야. 선생님은 거짓말 안 하고 시험에 100% 나와. 무조건 매년 나오는 거고 어느 학교든지 그냥 무조건 나오는 거야. 무조건. 자, 여기에다가 거름종이에다가 물을 적셔. 물을 적신 다음에 여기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가운데다 이렇게 실로 기준선을 긋고요. 자, 여기다가 K, NO3. 자, 요건 뭐냐면 질산칼륨이라고 하는 질산칼륨. 질산칼륨 얘를 이 물에다가 녹여가지고 거름종이에 쫙 뿌리는 거야. 근데 얘는 색깔이 없어. 무색이야. 무색. 자, 얘를 넣어주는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할 건데, 일단은 여기다가 요렇게 요렇게 또 전류를 통할 수 있게 요렇게 전극을 연결을 해요. 요렇게 얘가 플러스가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뭘 집어넣을 거냐면 파란색 물질 하나를 이렇게 기준에다가 찍어요. 그리고 좀 색깔이 모자라. 자, 빨간색으로 할게. 보라색 물질을 하나 이렇게 찍어요. 자, 그러면 요 파란색 물질이 뭐냐면 CuSO4라고 하는 물질이야. 어디서 봤는데, 여기서 봤지? 황산구리. 그치? 황산구리. 자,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K, MN, O4. 와, 열나 어렵다, 그치? 별거 아니야. 이게 과망간산 이온이라고 하는 거거든. 과망간산 칼륨 이렇게 읽어주면 돼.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요게 어떻게 이온화가 일어나는지는 알아야지 시험을 볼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이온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요 밑에다가 간단하게 다 두 개만 해보자. 할 수 있어. 야, 요거는 했던 거잖아. 그치? CuSO4. 자, 그럼 어떻게? 얘 2가라고 그랬지? 2가 플러스. 그럼 얘는 SO가 4개 있는 거 아니라 그랬어. 요거 하나가 전체 하나야. 그러면 요게 2 마이너스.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Cu의 2가 플러스 플러스 SO4의 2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러면 얘도 해볼까? 자, K에 MnO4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거 뒤에 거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앞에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칼륨. 그지? 칼륨은 1가 플러스야. 1가 플러스. 이거 아직도 이걸 못 외우고 있다 그러면 시험 볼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K 1가 플러스고요. 그럼 얘는 MnO4 전체가 뭐라는 얘기야? 그래, 하나의 원자 단이온이란 얘기지. 그래서 요게 하나. 그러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요거 그대로 한번 써볼까? 자, 써보면 K의 플러스 플러스 MnO4 과망간산 음이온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요 구리 양이온과 칼륨 양이온 그리고 황산 음이온과 과망간산 음이온 이렇게 양이온 두 가지, 음이온 두 가지가 생겼어. 그러면 지금 얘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이 이게 푸른색이라고 그랬고 푸른색. 이게 보라색이라고 했어. 그러면 얘가 푸른색이야, 얘가 푸른색이야. 아직 모르지, 그치? 실험을 해보면 아는 거야. 이것 때문에 실험을 하는 거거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전기를 이제 내가 통해 줄 거야. 전기를 통해 주는데 생각을 해봐라. 여긴 그냥 물이지. 순수한 물이 전기가 흘러? 안 흘러. 얘는 전해질이긴 한데 가운데 들어가 있잖아. 전기는 양옆에서 흘러야 되는데 지금 얘네들 요만큼 가지고 이게 전기가 흐를 수가 있겠어? 당연히 안 흐르지. 그러면 그래, 요거 얘를 넣어준 이가 이거라니까. 얘 뭐야? K 플러스 플러스 NO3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지? 이온이 되는 놈이야. 그래서 요걸 뭐라 그래?
전해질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전해질을 여기다가 쫙 깔아주는 이유는 KNO3 질산칼륨 수용액을 뿌려주는 이유는, 그래, 질산칼륨 수용액은 무색이라고 했잖아. 무색. 색깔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푸른색, 보라색 얘네들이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얘는 관여를 해야 해? 안 하지. 얘는 단순히 뭐만 해? 전류만 통해주는 거야. 얘는 전해질의 역할만 있는 거예요. 전해질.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전기를 쫙 통해주잖아. 아, 그럼 얘 때문에 이제 전기가 흘러. 그러면 여기에 지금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렇게 있었지? 그러면 여기 있는 음이온들은 오빠 그러고 달려간다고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럼 얘네들도 언니 그러고 달려가겠지 이렇게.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실험 결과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란색이 이쪽으로 이렇게 번져나가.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번져나가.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가? 그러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의 이온 중에서 마이너스 극을 좋아하는 이온은 플러스 이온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극 쪽으로 파란색이 이동했다는 이야기는 여기에 구리 이온이 이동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지? 자, 그럼 반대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극을 좋아하는 놈들은 마이너스야. 그치? 오빠 그러고 달려간 애들은 음이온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에 이 음이온이 누구 있어? 여기 있잖아. 그치? 아, 그래. 여기서 과망간산 MnO4 마이너스. 자, 요 이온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색깔을 가지고 있는 이온들은 누구니? 그러고 물어보면 구리 이온이에요. 과망간산 이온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고요. 자, 얘는 무슨 색이야? 푸른색. 얘는 보라색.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실험을 너희들이 다 잘 알고 있어야지만 객관식으로 이제 옳은 설명을 고르시오 했을 때 하나하나씩 골라줄 수 있다는 거죠. 알겠지? 그래서 가장 그 답으로 잘 나오고 있는 건 뭐냐면 얘네들의 색깔을 물어보는 그 보기가 대부분 정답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색깔 무조건 외우고 있어야 된다. 알겠죠? 이 실험을 전체적으로 다 이해할 만한 시간이 없다. 그러면 색깔만이라도 좀 외워주세요. 알았죠? 그래서 요번 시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